안녕하세요. 수편아트 이원장쌤입니다. 오늘은 샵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실전 페디큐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소독제를 뿌려야 되겠죠? 뿌리는 소독제는 발냄새를 없애주고 균을 없애주는 소독제입니다. 일자 클리퍼를 이용해 발톱 길이를 조정해주세요. 시술하는 중간중간 고객님들과 대화를 했었는데요. 고객님과의 대화와 페디큐어에 대한 설명을 적절히 섞어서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다음은 고객님과 발톱 무좀에 대한 대화입니다. 발톱 무좀은 약 먹고 또 그 소독하고 건조 잘 시키고 어, 그렇게 해야 같이 바르는 거랑 다 맞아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좋아져요.
그래서 식초를 넣고 한번 족욕을
아, 그런 거는 <laughs> 민간요법은 얘기하지 말고 <laughs> 민간요법은 전혀 효과가 없어. 고객님이 무좀발을 민간요법으로 식초에 담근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거는 절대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발톱 길이를 조정하신 후에는 드릴을 이용해 젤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드릴 사용 시 비트의 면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비트의 모서리를 이용하시면 발톱 표면이 패일 수가 있어요. 두꺼워진 무좀 발톱도 드릴을 사용해 발톱 표면 높이를 갈아주세요. 발톱 높이를 갈아주어야 하는 이유는 발톱 속에 있는 균들을 제거해 주어야 무좀 치료제를 사용해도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젤 제거 비트를 사용 후 큐티클 제거 비트를 사용해서 케어 후 젤을 했을 때 발톱 표면에 굳어져 있는 찌꺼기들을 제거해주면 젤의 밀착력을 높여줄 수 있어요. 발톱이 패이거나 큐티클이 손상되지 않게 조심해서 다뤄주시는 게 좋아요. 큐티클 오일과 큐티클 리무버를 바른 후 푸셔를 할 때는 손발톱 표면이 손상되지 않도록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푸셔 끝을 들어주시고 표면을 긁어 상처 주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큐티클을 커팅해 주실 때 들쭉날쭉하지 않고 가지런히 커팅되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큐티클 안쪽에 있는 찌꺼기들은 큐티클에 닿아 있는 니퍼날을 밀어주시면서 큐티클 속에 숨어있는 찌꺼기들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발톱이나 손톱 표면에 달라붙어 있는 찌꺼기들은 영상에서처럼 잔 니퍼질을 통해 제거해 주시면 좋아요. 잔 니퍼질을 할 때는 니퍼 날이 둘 다 표면에 일자로 만든 후 니퍼 날을 움직여 찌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드를 제거하실 때는 옆에 피부를 잡아당긴 후 제거해 주시는데, 이때는 니퍼의 끝을 이용하여 조금씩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큐티클 제거가 끝나면 각질 제거를 할 건데요. 고객님이 족욕 후 젖은 상태에서 불어있는 각질을 손으로 뜯으셨다고 하네요. 구독자님들은 젖은 상태에서 절대 각질을 제거하지 말아주세요. 고객님께도 젖은 상태에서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절대 물에 젖은 상태에서는 손대는 거 아니에요.
뭐 기구를 이용한 게 아니라 내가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그러니까 손톱으로 하면은 피부 다 벗겨네요, 이거.
그래요?
응.
각질 제거를 위해 콘커터를 사용하실 때는 발바닥 면과 밀착시킨 다음 조심해서 제거하셔야 됩니다. 혼자서 하시는 건 위험하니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집에서 하실 때는 콘커터를 이용하시기보다는 화일을 이용해서 가볍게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십 년 동안 하고 있는 저도 콘커터 사용할 때는 늘 긴장을 하거든요. 건조하다고 해서 다 각질은 아니니까 각질을 구분할 수 있는 전문가에게 맡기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이들을 예뻐하시는 고객님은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을 많이 안아주시던 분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 늘 어깨와 등이 아프셔서 오실 때마다 발바닥도 같이 부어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발은 신체의 오장육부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건강 상태를 측정하기 좋은 부분이거든요.
요즘은 애들도 안아주지도 않는데 왜 팔이, 어깨가 이렇게 안 좋을까요?
저요?
네.
어깨 많이 좋아졌어요. 거기가 어깨예요?
등 쪽.
등?
목하고 어깨, 등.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네. 부푸는 게 좀 적으니까. 그전에는 여기가 많이 부풀어 있었거든. 근데 부푸는 게 좀 덜하긴 한데, 네, 애기 안, 안 안아주니까 이제는 없어져야지 정상인데.
어, 어, 그래도
더.
좋아질 거예요. 내가 이번에 싱크대를 맞추면서 기, 저기 뭐야, 높이를 조금 낮췄거든요. 근데 확실히 편한 것 같더라고요.
네.
키가 작으니까
맞아.
내가 관리 좀 해서 다음에는 좋아지게 해서 먹어야 돼.
아니요, <laughs> 안 해도 돼. <laughs> 이렇게 만들지만 마.
우리 남편은 발바닥이 반질반질해.
남자하고 여자하고 틀려요.
아,
여, 남자들은 자궁이 없잖아요.
응,
여자들은 자궁이 있잖아요.
응,
애를 낳고 나면 발뒤꿈치가 다 나빠지기 시작해요.
응. 발뒤꿈치뿐만이 아니라 앞에도 반질반질해.
그러니까 예, 앞에도 마찬가지 어깨 쓸 일이 많지 않잖아요, 남자들은.
얇, 얇아가지고.
예, 집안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단순 노동이 어깨, 등, 이 여기를 부풀게 하거든요. 김치통 번쩍 들고 가라 그러면 한낮을 걸리잖아, 남자들한테. 여자들은 들고 가 그래놓고는 그새 못 견디고 자기가 들잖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내비, 내비둬, 내비둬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부풀어 오른 건 좀 나아졌다는 얘기죠?
네, 여기 등 부풀었던 거는 이 골이 생기기 시작했잖아.
응, 응, 음, 음,
언니 골이 없었거든, 여기에. 근데 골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는 부풀었던 게 가라앉는 거예요.
음,
원래 이게 골이 세-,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크고 여기가 크고 여기는 골이 생기고 손바닥처럼.
음, 음. 아, 그게 정상이라고?
예, 그게 정상인데
응. 난 골이 없었어요?
골이 없죠.
골이 없고 거기 굳은 살이 배겼었던 거지.
그쵸. 그러니까 이게 항상 힘드니까 이렇게 쪼이고 그 종종 걸음 다르니까 이게 부푸는 거죠.
음,
힘들고 부푸니까 여기가 굳은 살이 딱딱 생기는 거예요. 굉장히 고생한 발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안 하면 직성이 안 풀려서.
그냥 우리가
이제는 안 그래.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바꿀 때가 된 거지.
응, 이제 안 그래.
<laughs> 엄마들은 다 내가 아니면 안 돼 이 생각을 저도 아직까지 그러거든요. 근데 저번에 우리 아들이 집 나가겠다고 했을 때 펑펑 울었거든. 내가 열받아서 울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만약 우리 아들이 진짜 나가고 나면 내가 견딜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아이고, 힘들어서
어, 내가 견딜 수 있을까? 왜냐면, 왜냐면 항상 같이 지냈으니까 모든 걸 함께 했기 때문에.
장가가면 큰일 났네. 응. 그때 힘들어요.
근데 그래서 우리 아들이 지금 엄마를 교육시키고 있는 거래. 그래서 엄마한테 까칠하게 한다는 거예요.
음.
그럼 마-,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근데 처음에는 좀 힘들어. 한, 그게 한 육 개월 가.
좀 같이 있는데도 아주 남처럼 굴어요.
음, 내려놔야 돼.
엄마도 내려놓는 연습을 하라고 나보고 그러더라고.
맞아, 맞아. 아들 말이 맞아, 그거.
늘 함께 해왔기 때문에 다 큰 아이지만 어, 곁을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어, 너무 섭섭하더라고요. 저도 이젠 보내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 컸어도 늘 걱정이 되겠지만 아들을 믿으니까 아들 사랑해.
운전 많이 하는 거랑은 상관이 있어요?
그것도 상관있죠.
상관이 있어?
네. 운전 많, 많이 하는 것도 어깨에 부담이 많이 가죠. 목하고 어깨.
그리고 젖은 상태에서는 내가 절대 갈지도 말라고 얘기했는데 뜯지도 말고 갈지도 말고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고.
안 갈아. 아, 젖은 아, 아니 갈지만 않으면 되는 줄 알았어. 뜯는 건 괜찮은데.
뜯는 것도 안 되죠. 뜯기는 것 때문에 젖은 상태에서 하지 말라는 거거든. 갈아도 이게 결이 피부 한 겹을 싹 벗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어, 어. 그러면 저기 뭐야 타올로 이렇게 살살 문지르는 것도
아, 그거는 뭐 타올로 살짝 문지르는데 뭐 그냥 때타올로 문지르는 거잖아요.
발바닥
그게 문제가 되진 않죠.
때타올로 어. 그건 괜찮아요?
근데 때타올로 그러고 하고 나면 거칠거칠 하거든. 그러니까 건조된 상태에서 그러고 나면 건조하고 그 다음에 화일로 갈아주면 돼요.
응.
온타올을 이용해 발을 닦아주시고 큐렛을 이용해 발냄새의 주범인 찌꺼기를 빼주시면 냄새나지 않는 깨끗하고 예쁜 발이 되겠죠.
진짜 날이 더우니까 낮에도 연습장 가면 안 되겠어요.
아까 아까부터 언제 가? 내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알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벌써 뒤에 손님이 오셨어요. 샵에서는 이런 경우가 많아서 어, 좀 늦더라도 어, 깨끗하게 해드리다 보니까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만약 구독자님들이 샵에 가셨다면 이런 경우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길가에 대면 안 돼요?
응?
길,
길가에서는 좀 아무래도 그렇지.
어, 길가에 다 대던데 사람들 거기.
그럴 거에?
예. 네.
아, 그러니까 아니 주변 밑에 없어.
뭐 길가에 대는데요 뭐.
요즘은 어딜 가도 주차난이 문제인 것 같아요. 네일샵에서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이드 속에 숨어있는 균집은 꼭 제거해주세요. 지금부터 사용하는 제품은 어, 무좀균을 잡아주는 젤 제품이에요. 첫 번째 바르는 제품은 액상 타입으로 발톱 무좀의 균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이거 발톱 무좀에 바르는 약이에요, 약.
두 번째 바르는 제품은 fungus를 잡아주는 젤이기도 하지만 어, 베이스 젤 역할도 해주는 젤이에요. 많이 흐르는 타입은 아니어서 발톱 다섯 개를 다 바르고 큐어링을 했습니다. 발톱 무좀으로 인해서 없어진 발톱 부분은 어, 클리어 젤을 이용해 오버레이해서 전체적으로 발톱을 만들어 주었어요.
발톱을 만드신 후 큐어링을 해줍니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빨간 색깔로 발톱은 해드렸어요. 젤을 바르실 때 파고드는 발톱이라면 양쪽 사이드를 살짝 띄운 상태에서 시술해 주셔야 파고드는 걸 막아주실 수 있습니다. 젤을 바르실 때는 어, 발톱 끝에 후레치 부분까지 깔끔하게 꼼꼼히 발라주셔야 합니다. 컬러를 바르실 때는 처음 one coat에서는 붓을 누르면서 발라주시고요. Two coat 하실 때는 어, 양을 조금 더 넉넉히 하셔서 위에서 아래로 쓸어 담듯이, 네, 쓸어주듯이 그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컬러젤 큐어링 후 top젤로 마무리하면 페디큐어 완성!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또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항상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